안녕하세요 여러분, 팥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올린 체커보드 뜨기 튜토리얼 영상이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가 첫 튜토리얼이기도 하고 그래서 부족한 점이 조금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질문들을 되게 많이 남겨주셨는데 질문에 대한 답변과 어떻게 하면 checkerboard를 더 예쁘게 뜰 수 있는지 그런 팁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먼저 너무 기쁜 소식이 있어요. 바로바로 제 체커보드 가방 만들기 키트! 키트가 제작되었습니다. 구성품은 실이 각 두 볼씩, 그 다음에 코바늘, 돗바늘, 단코 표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코바늘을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하신 분들도 이 키트를 구매하시면 바로, 바로 시작하실 수 있는 그런 키트를 구성했습니다. 이 실에 대한 궁금증을 되게 많이 주셨는데 실보다 조금 더 탄성이 좋고 올 풀림이나 보풀 같은 게 덜한 실을 발견을 하고 좀 더 튼튼하고 좀 더 체크가 선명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실로 구성을 했어요. 어떤 이 컬러 외에도 가을에 잘 어울리는 컬러들도 있고 너무 시크하고 귀여운 검은색, 흰색 옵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을 골라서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색상을 이렇게 조합을 해서 또 되게 재밌는 컬러도 뜰 수 있으니까 키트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기를 좀 늘리더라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실의 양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저랑 같은 크기로 뜨게 되시면 실이 좀 남게 돼요. 그래서 이 남은 실을 또 우리 버리기는 아깝잖아요. 이 남은 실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체커보드 코스터 만들기 튜토리얼도 준비를 했는데요. 가방을 뜨고 남는 실로 하셔도 좋고 이 코스터 만들기를 먼저 해보신 다음에 어느 정도 손이 익은 후에 가방 뜨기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Q and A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이 끝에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 끄지 마세요. 첫 번째 질문은 초보자도 할 수 있나요? 저는 코바늘을 전혀 모르는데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이었어요. 네! <laughs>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그날이 제 인생 첫 코바늘을 하는 날이었어요. 첫 코바늘 작품으로 바로 만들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쓰실 수 있다는 점. 두 번째 질문은 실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이 부분도 사실은 사람마다 똑같은 걸 떠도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한 볼씩만 구매를 했었어요. 사실 마지막에 연결할 때는 실이 부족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른 실로 연결을 해둔 상태라서 조금 아쉬운데 두 볼씩 구매를 하시는 게 조금 추천드리고 넉넉하게 뜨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쓴 실 말고 다른 실로도, 저는 이런 실을 갖고 있는데 저는 다이소 실을 하고 싶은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실로도 가능할 거예요. 물론 가능해요. 실이 다르기 때문에 체크 모양이나 질감 같은 느낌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어요. 저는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두께의 실을 육 호 코바늘을 이용해서 떴는데요. 실을 구매하실 때 보면 맞는 바늘을 추천을 해주세요, 보통. 그래서 이 실이 두꺼워지면 바늘도 조금 두꺼운 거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체크를 일단 한 두세 칸을 떠보세요. 그럼 제 것보다 사이즈가 좀 다를 거예요. 그 달라진 실의 체크 크기 사이즈에 맞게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색상을 바꾸는 부분이 너무 안 예쁘다, 똑같이 떴는데 너무 작다, 직사각형이 돼야 되는데 정사각형이 됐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 부분을 진짜 너무 자신 있게 답변을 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계속 checkerboard를 많이 떠오다 보니까 뜰 때마다 새로운 약간 팁이 터득이 되더라고요. 직접 뜨면서 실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먼저 사슬뜨기 때부터 어떻게 하는 게 더 예쁘게 나오는지 말씀드릴게요. 사슬뜨기는 원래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는 뜨기잖아요. 이거를 너무 빡빡하게 뜨시면은 사이즈가 좀 작아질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아무 힘이 안 들고 이게 빠져나와야 돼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예쁘게 뜨고 싶어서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여기도 팽팽하게, 지금 팽팽하죠? 당겨서 이거를 세게 감아서 이렇게 딱 이거를 땡땡하게, 아이고, 이렇게 하는 게 빡빡하게 뜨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 모양이 안 예쁠 뿐더러 바늘을 넣을 때도 어려워지고 사이즈도 전체적으로 좀 작아지게 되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힘을 안 들이고 이게 살짝 빠져나오는 정도. 한번 빡빡하게 떠보겠습니다. 힘을 빡빡 줘서. 그러면은 여기 뒷면을 보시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뭐 평평하지도 않고 여기 줄바꿈 한 부분이 매우 티가 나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떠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그 다음에 제가 또 이렇게 하니까 더 예쁘다 이렇게 느낀 점이 있어요. 네 칸마다 색깔을 바꾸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번째 실 바꿀 때 이 실을 바꿀 건데 여기서 이 실을 한번 이렇게 살짝 당겨주세요. 엄청 살짝. 그리고 이 실을 여기다가 이제 실 바꿈을 가볍게 하신 다음에
새로 이제 이십 파란색 실로 시작을 할 때도 이거 두 개를 살짝씩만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게 정말 하고 안 하고 차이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조금 힘을 여유를 주시고 네 칸이 끝날 때마다 색 바꿈 한 실을 조금씩 정리를 해주시고 진행을 하시면은 훨씬 더 깔끔한 checkerboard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구독자이벤트. 너무 막 이름이 구독자 이벤트라서 거창하지만 사실은 되게 소소하고 작은 이벤트입니다. 제가 요즘 인스타를 이렇게 하면서 다른 분들 체커보드 어떻게 떴는지 막 아이디어 얻으려고 막 보다가 저랑 똑같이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고 뜨신 것 같은 분들을 되게 많이 발견을 했어요. 처음 제가 뜨면서 올린 튜토리얼인데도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같이, 같이 뜨고 있다는 점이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조금이나마 보답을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팥쥐의 체커보드 만들기 키트를 구매하셨거나 이 키트가 아니더라도 저랑 이제 이거 뜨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거나 제 영상을 보고 계시, 아직 보고만 계시거나 뜨고 계시거나 아니면 이미 다 떠서 잘 들고 계시거나 이런 체커보드 만들기 영상과 이 키트와 관련된 모든 인증샷이 있으시다면 그 인증샷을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고 저를 태그해주시면 참여가 완료입니다. 유튜브를 구독을 하신다든지 인스타를 팔로우하신다든지 이런, 저 그렇게 깐깐한 사람 아닙니다. 지금 저랑 같이 뜨고 있다는 점을 태그를 살짝 해주시면은 제가 그분들 중에 다섯 분을 선정해서 커피 쿠폰을 쏘겠습니다. 너무 별거 아닌가요? 음, 저 이만한 유튜브로서는 되게 큰 결정이었다는 점. 제가 더 많은 분들한테 드릴 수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이제 인사드리고 영상 뒷부분에 남는 실을 이용한 코스터 만들기 보여드릴게요. 안녕!
이런 모양의 코스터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 가방 만들 때는 네 칸에 한 번씩 색깔을 바꿔줬는데 코스터는 이 정도 사이즈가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섯 번에 한 번씩 색깔을 바꿔서 오, 사, 이십, 스물 코 사슬뜨기를 떠줍니다. 스무 번 이렇게 돌려서 한 번, 다시 한 번, 두 번. 자, 다시 걸어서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세시는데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 키트에 있는 단수 표시링을 열 번째쯤에 이렇게 꽂아두시면 나중에 까먹어도 열 번째까지는 지킬 수 있겠죠. 다음 열, 스물, 스물 번까지 이렇게 사슬을 떠주시고 한길 긴뜨기로 올릴 거기 때문에 무조건 시작하실 때 두 번 사슬뜨기를 해주셔야 돼요. 또 사십 번째 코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한번 감아요. 다음에 아까 거기 넣습니다. 넣었죠? 넣었는데 여기 실을 한 번 더 감아주세요. 감고 빼주세요. 그러면 여기 세 개가 돼야 돼요. 이 세 개에서 다시 한 번 감고 두 개만 빼주세요. 그러면 이제 두 개가 남습니다. 이렇게 한 번 감고 두 개 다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한길 긴뜨기 한 번 완성이에요. 한 번 더 같이 해볼게요. 감고 넣고 빼고 세 개 남았을 때 감고 두 개 빼고 감고 다 빼고 이렇게 다섯 번째까지 가볼게요. 다섯 번째예요. 다섯 번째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빼고 마지막 두 코를 마지막 빼기 전 요렇게 된 상태에서 실을 바꿀 거예요. 이것도 아까처럼 고리 매듭을 이렇게 이거를 지금 고리인 거를 끌어당겨서 두 개를 빼주세요. 요렇게 되죠. 걸린 게 오트밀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달랑거리는 초록색 실이 생겼어요. 여기서 이 초록색 실을 이렇게 갖고 가야 돼요. 같이. 요거는 여기 사슬 바로 위에 위치를 시켜주시고 가볼게요. 감고 꽂고 두 개 빼고 하나 빼고 다섯 번. 이게 첫 줄이 제일 어렵거든요. 지지대가 없어서. 그래서 첫 줄 하실 때 아, 손에 너무 땀이 나고 나 이거 좀 안 맞는 것 같아 하실 때를 버티면 그 다음부터 엄청 쉬워져요. 그럼 다섯 번째 하나 이렇게 두 번 여기 마지막에서 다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이 오트밀 실을 살짝 이렇게 밑으로 빼놓고 이 실을 다시 이렇게 살짝 모양 잡아주시고 얘를 이제 여기 넣습니다. 바꿈이 됐고 여기 오트밀 실 위치 잘 보세요. 갈게요. 하나, 둘,
넷,
다섯째 때 색깔 바꾸기. 이걸 꽂은 다음에 마지막 칸 하나, 자, 이렇게 다섯을 하시고 여기서는 색깔을 안 바꾸고 한 칸 더 똑같은 색깔로 올려줄 거기 때문에 색깔 바꿈 없이 여기, 여기서 마무리를 한길긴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돌려요. 이제, 이제 이리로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한길긴뜨기 시작하기 전에 항상 사슬 두고 이 아까 초록색 실도 계속 같이 가야 돼요. 여기서 놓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 실을 여기서 이렇게 들고 와요. 들고 와서 여기 자리를 잡아놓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아두고 이고 여기 넣을 거예요. 감고 넣을 때 초록색 실 같이 잡히게 넣고 두고 하나. 이제부터는 좀 쉬운 게 밑에를 잘 해두었기 때문에 요 색깔을 바꾸는 것도 덜, 덜 까먹게 되고 같은 색으로 쭉 가면 됩니다. 하고 이렇게 당겨주세요. 꼭. 그다음에 다시 다섯 번. 이렇게 색깔에 맞춰서 한 줄 여기 끝까지 가신 다음에 여기서 색깔 바꾸면서 올라갈 때 돌아올게요. 두 칸 하고 오트밀 실을 잡으시고 여기서 올려주세요. 빼주세요. 이렇게 한 칸 한 줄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똑같이 뒤집어 주시고 오트밀 색으로 사슬뜨기 두 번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부터는 초록 위에는 오트밀, 오트밀 위에는 초록을 하면 되겠죠? 한번 감고 세 칸 이렇게 이제 색깔 두 줄씩 반복하시면 되거든요. 다섯 칸 두 줄씩. 사이즈는 원하시는 만큼 반복을 하시면 되겠지만 저랑 같은 사이즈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는 다섯 칸 네 개 그리고 네 칸, 그래서 총 여덟 줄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덟 줄까지 하고 끝에 이렇게 귀엽게 테두리를 만드는 거에서 돌아올게요.
마지막 다섯 번. 여기 이제 이렇게 됐을 때 마지막에 여기서 사슬 한 번 더 떠주시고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이렇게 기본 바디가 완성이 됐고요. 약간 쑥떡이 생각나는 컬러 같아요, 이거는. 여기서 이제 초록색 실을 이용해서 테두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 부분이 체커보드 가방을 할 때는 하지 않았던 부분이라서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아까 실 바꿈한 실이 살아있는데요. 원래는 요거를 따로 정리를 하고 새로 시작을 하는데 아, 저는 그 정리하는 게 너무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요거를 최대한 어떻게든 살려가지고 해보는 방향으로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짧은뜨기라는 걸 해줄 건데 얘를 그대로 이렇게 들고 올게요. 그래서 여기 맨 끝에 구멍에 넣으시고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걸 실제로 떠보면 여기 뭔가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 넣고 얘를 저는 이렇게 그냥 한번 빼고 여기서 짧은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짧은뜨기는 무조건 사슬 한 번을 하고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슬 한 번을 해볼게요. 한 다음에 이쪽으로 쭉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이 코가 다 살아있죠? 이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로 테두리를 할 건데 보여드릴게요. 감지 않고 원하는 코에 넣습니다. 넣으면 이게 걸리죠? 걸린 걸 빼고 두 줄이 됐죠? 두 줄 됐을 때 한 번 더 감고 두 개 다 빼고 이렇게 하면 짧은뜨기가 완성이에요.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그냥 쭉 도시면 돼요. 너무 쉽죠? 빼고 다시 감아서 빼고 테두리 하실 때도 조금 설렁설렁 여기 걸린 실이 너무 막 이렇게 하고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짧은뜨기로 쭉쭉 갈게요. 이제 이렇게 옆으로 가는데 아까처럼 땀이 다 살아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특이한 모양이기 때문에 뭐 정해진 그 룰은 딱히 없다고 보시면 돼요. 무조건 뭐 여기에 넣어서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고, 근데 최대한 그냥 이 간격만 맞춰서 같이 가려고 하거든요. 뭔가 넣을 곳이 없어요. 땀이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뭔가 보이는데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여기 뭐가 바늘이 들어가네 하는 쪽을 안 들어가면 좀 개척을 하면서 간격만 맞춰준다는 생각으로 저는 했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사슬도 사슬 하나당 한 짧은뜨기로 맞춰서 가시면 돼요. 여기도 굉장히 쉬워요. 마지막에 여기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여기가 마지막이구나. 이렇게 됐죠? 저는 여기 매듭이 보여서 여기 한 번만 더 이렇게 떠볼까 봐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맨 처음 시작한 부분 첫 코가 보이실 거예요. V자 모양. 여기에 이렇게 넣고 빼고 이렇게 빼서 빼뜨기라는 걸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한 다음에 사슬로 한번 묶어주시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끝! 이거 이렇게 마지막 실 같은 거 어떻게 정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지금 매듭이 사실 여기도 하나 있었고 여기도 하나 있었고 이런 식으로 길게 빠져나온 게 있어요. 요거를 이런데 얘를 쑤셔 넣는 거예요. 이런데 얘를 끌고 와서 이렇게 집어넣어요. 이런 식으로 숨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쫙 당겨서 끊어주세요. 만져주시면 끝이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지금 뒷면인데. 그래서 이렇게 귀엽다. 어, 너무 귀엽다. 왠지 투명한 잔이 더 예쁠 것 같은데 약간 이런 화명을 두는 용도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